안녕하세요, 아빠곰티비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팰리세이드 신형 차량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차량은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구 인승 모델입니다. 구 인승의 사륜 모델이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이십일 인치 휠 옵션은 적용이 안 돼 있는 기본 휠, 캘리그래피 기본 휠 옵션이 들어간 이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오천구백칠십사만 원, 육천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이 차량 어떤 매력이 있는지 저랑 같이 함께 자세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보시면은 어, 굉장히 큰 그릴과 이제 디알엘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요 헤드램프 그릴 부분이 정말 커다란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데일라이트가 이렇게 해가지고 일자로 쭉 이어지는 모델, 이렇게 해서 쭉 이어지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방 감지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전방 카메라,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레이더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현대 마크 이렇게 있고요. 엔진룸 공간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고, 아무래도 이 점 오 리터 다기통 엔진이 들어갔다 보니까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공간이 많이 비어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디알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좌측 우측 커다랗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불이 들어오는데, 방향지시등도 이쪽에서 이제 같이 들어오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캘리그래피 차량은 이렇게 더 바디 cladding 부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제 바디 컬러로 이어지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가장 많이 궁금하시는 이십 인치 기본 휠, 인스퍼레이션을 선택을 했을 때 적용, 어떤 휠이 적용되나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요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에 기본 휠 하시면 이렇게 이십 인치 휠, 요 디자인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오오오공 이십 인치 타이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팰리세이드 전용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들어와요. 양쪽에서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앞에나 뒤에나 어디서든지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점등되는 부분을 깔끔하게 잘 보여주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키를 가진 상황에서 차량에 와가지고 도어 캐치에 손을 잡으면은 이제 문이 열리고 이렇게 당겨서 차량에 탑승을 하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지 액세스, 지금 시트가 뒤로 밀리는 거 보셨을 거예요.
시트랑 핸들 움직이는 거 보이셨죠? 문 열면은 이렇게 탑승하기 편한 자세로 시트를 포지션을 바꿔주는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보면은 A 필러와 B 필러, C 필러가 이렇게 이제 검정색으로 쭉 처리되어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주유 커버 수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제 주유구로 만들어져 있고요. 뒤쪽 라인을 보면은 리어 램프 방향지시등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빌트인 캠이 적용되어 있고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은 카메라가 하나, 둘, 셋, 총 카메라가 세 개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빌트인 캠 카메라, 전자식 룸미러 카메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이 차량 트렁크를 열 때는 이 팰리세이드 현대 마크, 팰리세이드 글자 밑에 S 아래 보면은 이렇게 버튼이 있어서 이걸 누르면은 이제 트렁크가 이렇게 열리고요. 트렁크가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승-, 뒷좌석을 보면은 꽤나 넉넉한 승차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구인승 모델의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삼 열이 없는 차량이 없다 보니까 기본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요 정도 공간? 요 정도 공간이 이제 기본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또 다 별도로 있습니다. 보면은 여기 이제 temporary 타이어 키트, 그 다음에 소화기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닫고서 일반적으로 주행을 할 때는 요거를 이제 내려서 시트를, 삼 열 시트를 폴딩을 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그래도 꽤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열 시트를 올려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상황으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요 상황에서 운행을 하시다가 필요에 따라서 삼 열을 올렸다 내렸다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삼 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면은 왼쪽과 오른쪽에 컵홀더 따로 준비가 돼 있고, 여기서도 보면은 시트를 앞뒤로 옮길 수 있도록 그 버튼들이 있어서 삼 열에서도 어떤 공간이 있는지 한번 앞에 일 열부터 한번 보면서 자세히 한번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문을 열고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운전석 도어를 보면은 도어 트림 쪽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돼 있고, 메모리 시트 두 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요 버튼으로 에르고 모션 시트 작동을 할 때 메모리 시트 하나, 두 개 저장이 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인조가죽 소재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 도어 캐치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도 이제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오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 요거 이제 백밀러 조정할 때 왼쪽 오른쪽 놓고서 이렇게 조정하고, 요 버튼을 누르면 아웃사이드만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할 때 쓰는 기능이고요. 요거는 이제 door lock, unlock 요 버튼이 있고, 창문은 원터치로 이제 모두 네 개가 작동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차일드 락 버튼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면은 작은 도어 포켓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시트 조절하는 레버 이렇게 있고, 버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구리를 이렇게 꽉 잡아주는 그 기능이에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척추 쪽 이렇게 받쳐주는 받침대가 이렇게 올라왔다 왔다 갔다 하는 그 기능이 요걸로 작동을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무중력 시트 작동하는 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무중력 시트 이렇게 하고, 원래대로 돌아올 때는 이렇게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고요. 한번 차량에 타서 좀 더 실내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에 탑승을 한 상태고, 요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투톤 스티어링 휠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가 이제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는 투톤 느낌이 이렇게 그렇게 나지 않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 이제 다른 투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투톤으로 이렇게 나눠서 좀 더 예쁜 그런 스티어링 휠을 보여주고요. 스티어링 휠 홈커버 이쪽에 보면은 요거는 가죽 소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요건 그냥 일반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speed limit 작동할 때 쓰는 버튼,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주행 정보나 이런 것들을 보는 그 버튼들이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보시면은 이제 라디오나 뭐 미디어 모드 버튼, 볼륨 올리고 내리고, 그다음에 이건 즐겨찾기 버튼, 그리고 음성 명령, 볼륨 올리고 내리고, 뮤트, 통화 버튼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현대 마크가 없어요. 점점점점 네 개, 제가 이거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제 모스부호로 H라고 하더라고요. 요게 이렇게 홈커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 뒤로는 이제 와이퍼 조절, 라이트 조절하는 거 미드, auto, off, auto, 미등, 라이트 이렇게 켜지는 거고, 방향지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톡 치면은 이제 세 번, 세 번, 다섯 번, 일곱 번 설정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끝까지 가면은 계속 이제 켜져 있는 그런 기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계속 껌뻑껌뻑거리는 애, 요거 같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전자가 이렇게 보면은 카메라에선 여기 빛이 보이는데 사람이 이렇게 봤을 때는 빛이 나오지는 않아요. 빛이 나오는 거 볼 수는 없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전자 눈을 이제 파악을 해가지고 운전자가 다른 곳을 보는지 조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때 쓰는 그 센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와이퍼 조절할 때 쓰는 레버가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 이렇게 해가지고 파노라마 쭉 이어져 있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여기는 이제 모니터가 따로 정-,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는 그냥 비어 있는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기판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스포츠, My Drive, Eco, Normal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엔진 스타트 버튼이 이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쪽에 이제 스타트 버튼이 있고 칼럼식 변속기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하면은 드라이브, 뒤로 하면 후진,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눌러면 파킹 이렇게 되는 거고, 반대로 이렇게 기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반대로 살짝만 대고 있으면은 여기 보면은 한, 한 번, 두 번 돼요. 그래서 후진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앞으로, 뒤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후진 쪽으로 이렇게 바-, 살짝만 대고 있으면 중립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기능의 이제 칼럼식 변속기가 적용이 돼 있고, 칼럼식 전자 변속기가 적용이 돼 있고요. 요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오토 홀드 버튼과 드라이브 모드, 터레인 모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부분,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겠다면 드라이브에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레버를 내리면 이렇게 바뀌고요. 요거를 이제 터레인 모드 누르면 이제 terrain, auto, snow, mud, sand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변경을 할 수 있는 버튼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통풍구 에어 벤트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바람 방향 올렸 좌우 올렸다 이렇게 하고, 닫을 때는 딸깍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닫을 수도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면은 오디오 볼륨 버튼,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홈, 맵, 서치, 뭐 미디어, 비상 등등 해서 버튼이 이렇게 쭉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경사로 밀린 장치, 전방 감지 껐다 켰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카메라 버튼. 카메라 버튼이 조금 멀리 있어서 카메라 버튼을 눌러서 자주 사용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버튼이 이렇게 멀리 있다는 게 약간의 단점인 것 같은데, 이것도 사용 안 하시는 경우도 많아서 이거는 개인마다 호불호가 확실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제 공조기 듀얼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좌우로 따로따로 설정을 할 수 있는, 온도 설정을 할 수 있는 에어컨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온도 이십이 도, 뭐 이십일 도 이렇게 해서 하고, 오토는 이 단계, 삼 단계, 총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면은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시트, 조수석 쪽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바람 세기, 바람 세기, 바람 방향, 그 다음에 off, 에어컨, 실내 내기순환, 외기순환, 앞에 습기 찼을 때 열선, 열선 같은 경우에는 뒷유리 열선과 백미러 열선이 같이 작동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프론트 리어가 있어요. 보시면 프론트 리어 이렇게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앞쪽 온도 조절할 때 그리고 뒤쪽 온도 이렇게 조절할 때 보면은 뒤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 요게 이제 뒤쪽에서는 온도가 하나뿐이 조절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옆에 거는 이제 리어로 해놨을 땐 꺼지고, 그 다음에 바람 방향도 이렇게 해가지고 뒤쪽 바람 방향, 바람 세기 이렇게 해서 뒷좌석도 별도로 따로 온도 설정이나 바람 세기 등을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보면 룸미러 이렇게 있는데 요 레버가 있어요. 여기 레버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은 요건 이제 일반 거울 룸미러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디지털 룸미러로 변경이 됩니다. 디지털 룸미러로 변경이 되면은 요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밝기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높이 이렇게 해서 룸미러, 전자식 룸미러도 높이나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서 요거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깔끔한 시야 확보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 보면은 하이패스 카드 꽂는 거, 빌트인 캠 버튼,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할 때 에스오에스, 하이패스 볼륨, 잔액 확인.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실내등, 여기 보면 이제 실내등 껐다 켰다 하는 것과 여기 보면 이제 선루프 보면은 프론트 리어 있잖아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선블라인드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닫았다가 이렇게 하면 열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요걸 앞 뒤로 하면은 요 이제 커버가 이렇게 같이 열릴 거예요. 이렇게 뒤로 하면은 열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닫히고, 요 커버는 수동이라서 이렇게 해서 다, 다시 닫아줘야 되고, 수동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뒤로 열릴 때는 그냥 따라가는 것 뿐이고, 요거를 위로 이렇게 누르면 tilt up, 이렇게 tilt up이 되는 그런 기능의 선루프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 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sun visor, sun visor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거울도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이쪽에 ambient light 은은하게 들어오는 거 보이죠? 양쪽 위아래로, 위, 아래 이렇게 해서 ambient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도어 쪽까지, 도어 포켓 쪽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화려하게 들어오진 않고 되게 은은하게 멋지게 들어오는 부분이 이 차량의 ambient light의 이제 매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콘솔 박스 보면은 이쪽에 이제 유에스비 버튼 세 개가 있고요. 요거는 유에스비 데이터 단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유에스비 C로 해서 최대 출력 백 와트까지 적용되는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 요거는 이제 전용 케이블을 썼을 때 작동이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컵 홀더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센터 콘솔 박스 수납 공간 굉장히 작습니다. 요게 작은 이유가 요게 구인승이다 보니까 여기 가운데가 시트예요. 요 레버를 이렇게 당기면은 요 시트가 이렇게 해서 삼 열, 이 열 삼, 이 열도 삼 열, 삼 열도 삼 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홉 개의 시트를 적용을 한 거고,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법, 가운데 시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성인이 타기에는 조금 불편하고 어린아이들도 약간 불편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열을 열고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 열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커튼, 수동식이긴 하지만 이렇게 커튼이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 열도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면은 여기 트위터 스피커 쪽에 보면은 여기 삼각형 표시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후측방 경보, 이렇게 운전석에서 내리려고 할, 조수석에서, 아, 뒷좌석에서 내리려고 할 때 딱 문을 열면은 한 번에 안 열려요. 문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 한 번에 안 열리고, 차량이 이제 접근 중에 있으면은 요걸 이제 못 열게 해가지고 한 번 더 삐삐삐삐 소리와 함께 경보로 탑승자에게 알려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도어 포켓도 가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부분을, 인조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ambient light 도어 포켓 쪽에도 이렇게 싹 들어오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창문 내렸다 올렸다 하는 버튼, 그리고 앞쪽에 컵홀더와 스마트폰을 놓을 수 있는 공간과 그 아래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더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열 탑승 공간 보면은 이 열 탑승 공간에서 요 등각도는 이렇게 해서 조절이 됩니다. 조절이 가능한데 요 버튼은 없습니다. 요 버튼은 없는 거고, 여기 앞에 레버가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앞으로 최고 당겼을 때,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했을 때고, 일 열 보면은 시트백 포켓, 일 열 시트 뒤에 시트백 포켓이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려서 다니시는 경우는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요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탔을 때 그냥 어, 일반적인 느낌 딱 들고요. 이 열 같은 경우에 헤드레스트 보면은 요게 이제 약간씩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머리를 받쳐 딱 받치기 편하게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열 armrest, 이 열 armrest도 보면은 여기 확 내려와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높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안 쓸 때는 이렇게 이렇게 놓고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시트 이 열에 이제 탑승을 했고요. 탑승 공간은 넉넉합니다. 차량이 워낙에 큰 차량이다 보니까 넉넉하고 무릎 공간 넉넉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쪽에는 에어 벤트가 이쪽에 보면 따로 없어요. 요거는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에어 벤트가 천장 쪽에 있고, 공조 버튼들, 공조 버튼 조정하는 버튼들도 이쪽에 이 열에서도 조정을 하기 쉽게 가운데 이렇게 딱 자리를 잡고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따로따로 조절이 가능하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삼 열에 탑승을 할 때는 여기서 이 열에서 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올라가면 되는데, 이 버튼을 누르는 게 이쪽과 운-, 운전석 쪽 뒷좌석과 조수석 쪽 뒷좌석 이게 올라오는 게 달라요. 보시면은 요렇게 내려가는 거고, 저쪽에서 타면은 이 조수석 쪽 뒤에서 타면은 이쪽에 아무래도 사람이 이쪽에서 타면, 인도에서 태우면 이쪽에서 많이 타잖아요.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툭 튀어 올라와요. 그래서 요것과 이렇게 나름 이제 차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꽤 많이 나죠. 그래서 요쪽이, 요쪽에서 타는 게 더 타고 내리기가 더 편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탑승을 해보면, 어, 네, 지금 일단 탔고요. 탄 상태에서 일단 요 머리가 닿습니다. 닿고 그 다음에 시트 공간을 뒤로 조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시트가 앞뒤로는 움직이고 맨 뒤로 했습니다. 맨 뒤로 했고 시트를 이렇게 해서 당기면은 요 공간 이렇게 나오고, 요 무릎 공간 여기 보시면은 여기 공간 여기가 좀 뜨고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공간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많이 불편할 것 같고요. 약간이 아니고 많이 불편할 것 같고, 잠깐은 이동한다 그래도 어, 성인 남자 덩치 큰 사람이 타기에는 약간 좁은 공간인 것 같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잠깐 잠깐씩 타고 어디 갈 때는 뭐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내릴 때 시트를 앞으로 보내고 내리면 되는 요런 차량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네, 오늘 저랑 같이 한번 팰리세이드 구 인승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어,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한테 제가 지금 오늘 준비해드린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빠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